거래량 중요한 거 아시죠? 자, 거래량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거래량은 주가의 그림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캔들만 보면 반쪽짜리 해석이고 거래량까지 봐야 진짜 세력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거래량과 캔들을 결부시켜서 보는 방법은 거증몸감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지표 여기 들어가서 거래량을 추가해 줄게요. 자, 그럼 거래량이 나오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아래 지표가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거증몸감, 우리가 이제 눌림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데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눌릴 때마다 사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상승 추세에서 우리가 눌림을 잡기 위해서는 당연히 음봉을 봐야 되겠죠. 자, 근데 음봉을 어떻게 보냐? 음봉은 두 개 연속적인 음봉 두 개를 확인한다라는 거죠. 자, 연속적인 음봉 두 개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렇게 연속적인 음봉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음봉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지금 연속적으로 증가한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몸통의 크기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몸통의 크기가 줄어들고 거래량이 증가했다. 우리가 이것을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몸통이 감소했다고 해서 이걸 우리가 거증 몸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거증 몸감 패턴이 나오면 바로 이 자리에서 매수를 진입을 해서 올라가는 걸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눌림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봉의 거증몸감을 찾아야 되겠죠. 양봉의 거증몸감은 어떻게 찾냐면 양봉이 연속적으로 몸통의 크기가 줄어드는 걸 찾으세요. 자, 지금 보이시죠? 연속적으로 몸통의 크기가 줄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살짝 증가했습니다. 자, 몸통은 줄었는데 거래량이 증가. 이 말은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 그 누군가가 계속 물량을 흡수했기 때문에 곧 있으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즉, 몸통은 커지는데 거래량은 줄어든다. 그것은 주가가 비어있는 상태라서 작은 힘에도 쉽게 쉽게 움직이는 거예요. 추세가 약해졌다라는 뜻이고 반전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결론은 간단합니다. 거래량이 늘면서 몸통이 줄어드는 구간, 그게 바로 매수와 매도의 진짜 핵심 포인트입니다. 거래량을 무시하는 순간 시장의 절반을 놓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량에 관련해서 조금 더 폭넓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 풀 영상 보기를 클릭하셔서 거래량과 이 거증 몸감의 전체적인 풀 레퍼런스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에 함투사 아카데미를 검색하세요.